교원 인식 조사로 본 민원대응팀 실태 진단 결과 발표. 진단 없는 대책, 재발 방지 없다. 교사 4명 중 1명 민원대응팀 존재조차 몰라. 현승준 교사가 우리 곁을 떠난 지 100일이 다가오지만 여전히 학교 현장은 변하지 않았다. 8월 12일 제주도교육청이 내놓은 교육활동 보호정책 강화 방안은 또다시 제도를 나열했을 뿐 왜 기존 체계가 작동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성찰은 부재하며 제대로 된 진단 없이 발표한 대책들은 형식적 제도 마련에 불과하다. 지난 8월 18일 전교조 제주지부는 성명서를 통해 근본적 문제 진단의 필요성을 제기했으며 이어서 제주도교육청에서 실시한 교원인식 조사를 면밀히 분석하여 민원 대응 체계의 실태를 진단하였다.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다. 교사 4명 중 1명은 학교에 민원 대응팀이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으며 절반 가까이는 민원응대 자료 배포 사실을 알지 못했고 실제 읽어본 교사는 10명 중 4명에 불과했다. 이는 매뉴얼과 제도가 현장에 뿌리 내리지 못했다는 방증이며 이러한 결과는 전교조 제주지부의 8월 성명서에서 언급한 것처럼 기존 체계가 왜 작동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철저한 성찰이 선행되어야 한다. 실효성 없는 제도는 교사들을 또다시 고립시킬 뿐이다. 교사 권리보장에 대한 인식도 낮았다. 정당한 교육활동 침해에 대한 대응할 권리를 모른다고 응답한 비율이 42.23%, 개인 번호 공개 거부나 관리자 동석 요구 같은 기본적 권리를 인식한 교사도 절반에 그쳤다. 일부 교사들은 알고는 있지만 실행하기 어렵다고 답했는데 이는 단순한 안내를 넘어 권리를 실제로 행사할 수 있는 조건과 제도적 지원이 절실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중등의 상황은 더 열악하다. 유초등학교의 경우 하이클래스를 많이 사용하는 데 반해 중고등학교 교사들은 개인 연락처를 공개하는 경우가 많았다. 교원 안심번호는 기능이 제한적이라 활용도가 떨어지는 등 실질적인 대안이 부족하기 때문으로 보인다. 따라서 번호 공개를 금지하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으며 교사들이 안전하게 소통하고 신뢰할 만한 플랫폼을 마련하는 것이 핵심이다. 교사들이 민원 대응과 관련하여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학교나 교육지원청 차원의 적극적 개입과 법적 제도적 장치였다. 악성 민원에 대한 엄정한 대응이 84.84%로 가장 높은 선택을 받았고 이어 교육청의 적극적 대응 64.7%, 학교 민원팀의 대응 53.06%가 뒤를 이었다. 이는 현재 교사들이 느끼는 불안과 부담이 얼마나 큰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한편 설문조사에서는 교육공동체 문화복원이나 관계 회복에 대한 의견을 묻는 항목은 전혀 없었다.
교육청의 교육활동 보호정책 강화 방안 역시 제도적 보완에만 집중할 뿐 문화나 관계 회복에 대한 의지는 찾아볼 수 없다. 하지만 2025 교육활동 보호 정책 토론회에서 여러 발표자들이 한 목소리로 제기했듯이 그 어떤 교육 현안보다 교육 공동체의 문화복원은 매우 중요하다. 교사들의 강경 대응 요구는 현재의 절망적 상황을 보여주는 신호탄이지 그 자체가 해답은 될 수 없다. 학교 내 민주적 의사결정 구조를 구축하고 교사가 민원에 혼자 맞서지 않고 학교 공동체가 함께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현장의 높은 불안감을 근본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길이다. 우리는 제주도교육청이 이번 설문조사 결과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다음과 같은 실질적 대안을 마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1. 민원 대응 시스템 작동 실패에 대한 책임 있는 진단과 원인을 공개하라. 2. 교육청, 교원, 학부모, 전문가가 함께하는 민원대응팀 전담기구를 설치하라. 3. 학교급별 특성을 고려한 실질적 소통 플랫폼을 구축하라. 4. 교사 권리 보장을 위한 체계적 지원을 강화하라. 5. 교육공동체 관계 회복을 위한 지속적이고 열린 행정을 실시하라. 2025년 8월 26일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제주지부. 감사합니다.